현대인의 고질병 두통입니다. 문제는 정확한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두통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뇌종양이나 뇌출혈처럼 검사로 원인이 밝혀지면 이 차성 두통이라고 하고요. 객관적인 검사에도 원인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일 차성 두통이라고 합니다. 가장 흔한 일 차성 두통으로 근육 수축성 두통인 긴장형 두통과 두개 내외의 혈관에서 통증이 전달되는 형태로 혈관성 두통이 있습니다. 이런 일 차성 두통은 흔히 검사 결과에 이상이 없어 정상이라고 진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 환자들 대부분이 나는 아픈데 정상이라고 하니 치료가 불가능한 것처럼 느끼고 때로는 깨병처럼 취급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방치료도 한 방법입니다. 두통이 나을 때까지 약물을 투여해서 강도와 빈도를 줄이는 건데요. 국내 의료진은 월 평균 팔 회에 가까운 두통이 있으면 예방치료를 고려한다고 답했습니다.
일 차성 두통의 원인은 근육이나 혈관에 이상이 있어 발생하는 것으로 적절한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긴장형 두통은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으로 두개 주위 근육들이 지속적인 수축이 동반되면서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 충분한 휴식이나 수면, 근육 이완제 등을 복용하면 낫습니다. 혈관성 두통은 가장 흔한 것이 편두통인데요. 최근 연구 결과 뇌와 신경, 혈관이 민감한 환자가 자극을 받으면 편두통 발작이 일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편두통을 포함하는 혈관성 두통 환자도 단순 진통제보다는 혈관 수축약이나 뇌전증 치료제를 투여하면서 충분히 조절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이 발생했을 때 무조건 참지 말고 가급적 빨리 적절한 약을 먹어야 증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진통제 남용으로 인한 약물 과용 두통이 있습니다. 약을 먹어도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인데요. 전문의와 상의해서 꼭 이 주 정도의 약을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통을 관리하려면 정확한 검사 후에 유발인자를 조절해야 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과로와 스트레스, 과도한 음주는 삼가고 두통의 원인이 되는 특정 자극을 알고 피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환자는 빛 자극에 의해 두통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특정 자극들이 사람마다 다 다르며 주로 빛이나 냄새, 특정 약물, 결혼 유무, 직업, 습관, 커피나 콜라 등의 음식일 수도 있습니다. 빨리 두통의 원인이 되는 자극을 찾아 피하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두통 관리법입니다.
곧바로 응급실을 찾아야 하는 심각한 두통도 있습니다. 이 난생 처음 느껴보는 심한 두통이 있거나 몸이 마비된다면 뇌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